많이 왔고 또 뭐 홍수도 많이 오고 이래서 사실 농사짓느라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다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뵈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 주철웅입니다. 감사보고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까지 활산리 수입과 지출에 관한 제반, 업무 제반 사항을 감사한 결과 각종 증빙 서류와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확인자 주철웅.
네, 오늘, 오늘, 오늘 활산리 마을 총회인데 뭐 좋은 안건 많이 나와서 활산이 더 발전할 수 있는 네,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도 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